예, 안녕하세요. 섬장 오용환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어, 요즘 만지도에 낚시하시는 분들이 제법 많이 오시는데요. 이게 물이 빠진 날이면 가족 단위로 이렇게 낚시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와서 보시니까 어떠세요? 어, 주변에 곳곳이 다 낚시하는 곳이고요. 어, 지금 이제 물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는데, 고기를 물론 많이 잡으면 좋겠지만 낚시하는 그 자체 즐기시면 되잖아요. 고기는 원래 바다에 많이 있어요. 근데 어느 날은 잘 잡히기도 하고 어느 날은 잘 잡히지 않기도 해요. 왜냐하면 수온에 따라서 또 물이 들물이고 날물에 따라서 고기는 입질을 하는 순간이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고기를 많이 잡으시면 좋겠지만 낚시하는 재미로 만지도 여행하시는 게 어떠실까요? 항상 만지도는 여러분들의 행복한 마음을 담아가실 수 있는 아름다운 섬입니다. 톳 없는 게 없어요.
우리는 지금 대개놈만
아, 병어돔.
오월 중순 잘 됐었죠.
아, 병어돔은 오월 중순이 잘 됩니까?
오월 중순 이후부터
네. 아, 수온이 좀 올라가야 병어돔은 잘 올라오네요. 지금 이제 감성돔은 이제 갈 때고. 예전에는 그 집을 노출 안 시켰어요.
그러니까 사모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네, 많은 분들이 와서 즐기는 것보다 좋은 사람들이 한두 번씩 머물고 갈 수 있는 그런 공간, 숨어있는 만지도의 특별한 비밀 공간.
예, 예, 맞아. 예,
네.
예. 예?
이 머리 맛있는 거지?
맨날 소리 있게 말해.
어디서 오셨어요?
부산서 왔습니다.
부산에서요.
네.
만지도 와본 게 어떠세요?
아, 너무 좋아요. 여기 공기 좋고.
공기 좋고, 물도 좋고, 또,
예, 물도 좋고. 선장님도 좋고. 선장님도 너무, 아, 예, 예.
오, 섬장님도 좋고, 아,
너무 친절하셨어요. 티비 보는 보다 더 미남입니다.
와, 티비보다 실물이 더 낫다? 그럼 지방이 잘 풀리는 집안입니다. 예.
예.
자, 즐거운 여행 되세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하루에 물이 두 번 빠지는데요. 물이 빠질 때는 이렇게 바닷가에 와서 요즘은 망상어가 많이 잡히고요. 이제 감성돔은 조금 들어가는 시기라고 합니다.
섬장님 아니세요?
네. 안녕하세요. 섬장 오용환입니다. 요즘 남진의 님과함께 방송 이후에 통영 만지도가 핫플레이스로 관심이 많죠. 오늘 만지도 가는 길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연명항에서 배를 타고 십오 분 가면 되는데요.